마을 주민들과 다 함께 문화를 나누며 더 가까이 반복되는 일상 속에 늘 함께하며 사랑과 우정을 나누는 사우나가 올해도 진행됐는데요. 부산 사상구 학장동에 있는 세이브트리는 문화활동 지원 사업을 통해 주민들에게 더 정겨운 공간이 됐습니다. 이 마을은 붉은 흙이 많은 능선마을이라고 해서 붉은디 마을이라고 불리는데요. 오늘 붉은디 마을 실개천에서 붉은디 힐링음악회가 진행됩니다. 1급수에 사는 버들치 모래무지가 서식하고 있는 생태 하천인 이곳은 붉은디 마을 주민들의 자랑이기도 한데요. 늘 조용한 마을의 실개천 주변이 오늘따라 분주합니다. 특별한 음악회를 즐기기 위해 마을 주민들이 실개천을 배경 삼아 자리 잡았습니다.
어릴 때 나고 자란 지금 공간에 미꾸라지나 가재들이 많았는데 그런 것도 다시 옛날처럼 복원하고 싶고, 갈수록 문화예술적으로 슬럼화되다 보니까 그런 인프라를 소규모로 만들고 싶은 욕심이 있습니다.
맺지 못할 사랑이면 아야야야 내 사랑인데
흥겨운 분위기에 박수와 춤이 절로 나옵니다.
떠나가야지.
가볍게 산다는 건 결국은 스스로를 얽어매고
잠자리도 지금 막 날아다니거든요. 이런 어떤 같이 이렇게 자연과 함께 하니까 훨씬 더 이렇게 에너지가 서로가 주고받고 할 수 있으니까 훨씬 좋았던 공연인 것 같습니다.
특별한 음악회가 주는 행복감이 붉은디 마을 주민들의 마음을 가득 채웁니다.
내 마음도 신나고 주민들도 웃음이 활짝 피는 꽃들이 되고 이 학장천은 어디 가도 없습니다. 이 풍경, 이 자연 속이 얼마나 좋습니까.
너무 행복합니다. 우리 어르신들이 요즘에는 잘 나오시지도 못하는 공간이 많은데 이렇게 젊은 청년들이 이런 길을 만들어주고 이러한 앞에 즐겁게 할 수 있는 그 길을 만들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
붉은디 마을 실개천에 소중한 추억 하나가 또 쌓였습니다.
붉은디 마을에는 오래전 그 모습 그대로를 간직하고 있는 비밀스러운 공간이 있습니다. 바로 주민들의 사랑방 세이브트리인데요.
정말로 사랑해.
오늘은 노래교실이 있는 날입니다.
당신이 내 곁을,
야외에서 진행되니 더욱 즐거운데요.
내 곁을. 이 동네 분들이 서로 끈끈하니 정말 서로 진짜 안부를 묻고 서로 이 확인을 하시면서 너무 잘 지내시는 게 너무 첫째는 좋고요. 또 한 가지는 이 환경이 너무 자연적이어서 정말 오는 것만으로도 어르신들이 너무 힐링이 되는 것 같고, 저 역시 한판 크게 놀다 가는 것 같은 그런 큰 기쁨으로 마무리를 했습니다.
가무지로 노래를 부르면은 확 있는 게 속에 있는 나쁜 게 다 날라가고 노래를 할 줄 모른다. 그래야 좋고 나는 그래도 옆에 사람 딴 사람 만나고 하는 것도 너무 좋고.
입구에는 다양한 작품들이 전시되어 있는데요. 사우나 프로그램 중 하나인 드로잉 수업을 통해 완성된 작품들입니다.
네 닮아가지고 예. 넙죽이리 해가지고. <laughs>
알겠어요.
이게 원래는 이쁘거든요. 이쁘는데 그러다 보니까 네 닮았어. <laughs> 손주들인데 이거를 내가 사진 찍어 보내주고 했더니 우리 할머니 완전 짱이라고 <laughs> 이야기하고 내가 이렇게 그렸나 싶지 않게 좀 놀랍기도 하고 그래.
목공교실에 참여한 학생들의 작품도 전시되어 있습니다.
나는 이게 예쁜 것 같다.
그래 나중에 책도 꽂고 아니면 뭐 이렇게 간단한 액세서리 맞지? 우리 막내한테 줘야겠어, 선물로. <laughs>
예쁘다, 예쁘다. 마을에서 하는 것 자체가 저희가 가까운 데서 할 수가 있는 거니까 부담도 없고 시간도 그렇게 많이 안 내도 가까운 데서 할 수 있으니까, 그리고 동네 사람들도 다 알 수 있고 그런 것도 다 좋은 것 같고요. 같이 하면서 뭐 대화도 하면서 만들고 하니까 그러면서 친목도 도모도 되고 재밌어요. 네, 재밌었어요. <laughs>
올해도 세이브트리는 사우나 프로그램을 통해 주민들의 문화체험 공간이자 사랑방 역할을 톡톡히 했는데요. 마음 가득 사랑과 우정을 나누며 붉은디 마을의 한 해가 또 저물어 갑니다.